거듭나라 이런 걸 들을 때는 이상하게 또 기분 좋게 안 들려오더라고요. 뭘 거듭나, 한번 거듭났지 <laughs> 이런 생각이 들고요. 침례받고 내가 그렇게 예수님께 모든 걸 했는데 뭘 자꾸 거듭나라 그래? 너무 몰랐던 거예요. 자신의 모습을 너무 몰라서 자신의 모습을 적나라하게 봤을 때 얼마나 자신이 진짜 아무것도 아니고 정말 너무 추한지, 자신의 모습을 정확히 아는 것, 이것이.
저는 교회를 다녀본 적이 없는 사람입니다. 그리고 제가 신앙생활 한 지는 이제 1년을 갓 넘었습니다. 들짐승이 먹고 싶은 대로 먹고 달리고 싶은 대로 다시고 물 마시고 싶은 마시다가 선한 목자를, 양을 키우는 목자를 만나게 되었습니다. 양 한 마리 한 마리마다 친절하게 먹이는 그를 만나게 된 후에 이 들짐승이 장막 곁에서 밥 줄 때를 기다리는 개가 되어 있었습니다. 저는 그게 거듭남이라고 생각합니다.
아직은 구원을 받은 것 같다는 생각은 들지 않는 게 일단 마음 깊숙이 예수님의 사랑이 느껴지지 않아서, 그렇지만 희망이 있는 게 일단 어떤 계기로 인해서 회심을 하게 되고 또 그 이후로 예수님을 찾게 되고 또 성경책을 다시 읽게 되고 또 제 의지로 아직까지는 하다 보니까 많이 실패하면서 이렇게 굴복한다고 하지만 완전한 굴복도 못하는 단계지만 많이 시도하고 있고 많이 구하고 기도하고 있으니까 앞으로 달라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거듭남이라는 개념을 저도 20대를 세상에서 방황했기 때문에 교회 안에 감으로써 신앙생활 1년도 안 돼서 그 노방전도 하고 이렇게 좋은 직장도 어떤 면에서는 버렸죠. 또 이전에 어떤 그런 거에 있어서 많이 버렸기 때문에 나는 이제 거듭났다는 그런 생각을 많이 가졌죠. 방탄된 생활에서 교회 생활은 천국 생활이었고 신앙생활을 이제 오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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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나가는 가운데 제 마음의 한 곳에 주님 안에 거하지 못하는 그런 것을 잘 많이 느꼈어요. 요한 1서 네가 진리 안에 있느냐? 그러면 네가 왜 죄를 범하고 진리 안에 거하지 못하는 것, 말씀 안에 거하지 못하는 어떤 그런 것이 제한테 계속 이렇게 마음에 와닿았어요. 왜냐하면 저는 또 진리 안에 거한다고 그렇게 이제 교재 가운데 사무엘상 몇 장에 보면 그런 말씀이 있잖아. 뭐 시편에 뭐 몇 장 몇 편 뭐 그것이 이제 제가 어떤 걸 많이 알고 있음으로 말미암아 내가 이제 새롭게 된 어떤 그 증거라고 저는 생각을 했는데, 나중에 보니까 제가 그러지 못했다라는 거죠. 정말 온전한 하나님 말씀 가운데 세상에서 이전에 살던 것과는 다르게 되었기 때문에 내가 거듭났다고 하지만 하나님 말씀 속에 있는 참 거듭남의 모습은 갖지 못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은 큰 어떤 그 계기가 모든 재산을 한순간에 다 날려버리고 나니까 아, 이거는 뭔가 잘못됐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그때 딱 주시는 말씀이 부자 가난에 있는 네가 한 가지 부족하다는 그것이 알고 보니까 내 안에 있는 탐심이더라고요. 세상을 향했던 것. 근데 세상을 나는 버렸기 때문에, 왜냐하면은 그 좋은 직장, 근데 저는 전문 경영인의 후보로 들어갔거든요. 나는 그걸 큰 걸 버렸기 때문에 나는 세상을 버렸다고 언제든지 그렇게 얘기했어요. 친구들은 뭐 이렇게 이제 기업체나 어디에서 성승장구하면서 이제 40대 후반 들어가면서 안정선에 이렇게 들어갈 때 항상 비교하면서 내가 세상적으로는 뒤처지지만은 그렇지 않다는 어떤 그런 우월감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런데 또 한편에는 그 친구들만큼 못지않게 부도 축적해야 된다는 어떤 그런 얄팍함이 또 있었더라는 걸 하나님께서 깨워주셨죠. 다시 한 번 더 하나님 앞에 이제 나아가게 되는 그런 계기 가운데서 늑대가 양이 되고 싶은 그 갈망이, 그게 이제 제 마음의 갈망이었어요. 나는 주님의 품 안에 어린 양으로서 그렇게 살고 싶었는데 내가 아직까지 늑대더라는 거죠. 그 양의 흉내를 내면서 20년 동안 교회 생활을 했지요. 타의 추종을 불이할 정도로 웬만한 교회의 목사님과 전도사님보다도 더 열심히 하고 다 이렇게 칭찬을 받았는데 하나님께서 보실 때는 그게 아니더라는 거예요. 저 스스로도 그렇고 나는 여전히 늑대였구나. 근데 양이 되는 그 비결을 사실은 몰랐어요. 그러나 다른 거는 몰라고 말씀을 연구하고 말씀 속에 주님이 계시니까 양으로 되면은 양처럼 살 수 있다는 게 너무도 마음에 와닿았어요. 목사님 말씀하시는데 왜 풀을 먹습니까? 양이니까요. 왜 남이 때리고 발로 차도 매 하고 그냥 반항하지 않습니까? 양이니까. 그렇게 이야기를 할 때 저는 그렇게 못하더라고요. 양이 되고 싶었는데 결국은 늑대더라는 거죠. 표현은 안 하죠. 근데 속에서는 자식이 나를 밝히지, 언제 내가 조금 더 니보다 힘이 세면 나도 알 거야 라는 그런 게 있더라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새로운 창조의 능력이 있는데 이 말씀은 창세기의 그 말씀과 지금과 동일하다고, 이 말씀으로 새롭게 거듭날 수 있다는 그게 너무도 저한테 와닿았어요. 하나님, 저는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명하시고 하나님께서 저는 내가 너를 낳았다 할 때에, 아, 나는 이제 태어났다가 아니고 부모님이 내가 너를 낳았다. 그러니까 내가 낳는 게 아니고 부모가 낳는 거지. 그래서 아버지가 나를 낳았다는 어떤 그런 것을 나에게 달라고. 그 증거가 내가 거듭났으면은 무엇인가 세상과 그동안에 내가 겪었던 마음속의 갈등과 이런 모든 것이 다 사라지고 말씀 속에 있는 그 누리는 평화와 기쁨과 안식과 사랑과 모든 것을 누리지 않겠느냐고. 삶 죽을 때도 우아하게 죽으려는 어떤 그런 인간의 그 있잖아요, 면이. 목사님께서는 네가 스스로는 십자가에 못 박으니까 다른 사람이 십자가에 못 박는다고. 하나님께서 하는 방법이 있다는 거예요. 내가 내 방법대로 죽으려고 하는 게 많다라는 거죠. 또 죽은 자는 말이 없다는 거죠. 분명한 것은. 근데 나를 죽으면은 나를 좋은 데 묻어달라 뭐 이렇게 뭔가 이렇게 토를 단다는 거지. 불에 태우든지 뭐 발로 차든지 뭐 밟고 가든지 죽은 자는 상관이 없을 건데, 그런 것이 혹시나 내가 아직까지도 내 속에 있는지, 그러니까 온전히 죽지 않은 어떤 모습 속에서 내가 거듭난 것처럼 착각하고 있지 않을까, 그런 어떤 하나님께 때로는 간구를 합니다. 주님 안에 주시는 안식과 주님의 그 온유하심과 사랑, 그것을 늘 이렇게 공급받고 또 같이 누린다는 것. 그리고 형제들 만나서 이런 교제 가운데서 거듭난 모습들, 새로워진 모습들을 하나님의 창조의 능력을 체험한 것을 볼 때 동일한 하나님이라는 것을 항상 생각하기 때문에, 아, 주님 저도 저런 부분을 새롭게 창조해 달라고. 거듭남은 그런 것 같아요. 하나님께서 섭리 가운데 이끄시다가 하나님 정한 때에 각 개개인의 인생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새롭게 태어남을 허락하시고 또 그렇게 날마다 그 경험을 통해서 어떤 것이 이제 거듭남이라는 것을 알게 함으로 창조한다는 거죠. 정직한 마음을 새롭게 해달라는 그 시편의 그 말씀을 늘 묵상하면서 또 그 말씀이 나에게 응하고 이루어지기를 또 믿고 믿음으로 기도하고 있습니다.
거듭나기 전에는 제가 하나님께 순종한다 하면서도 사실 전적으로 하지 못했고 제 안에 마음속에 제 그 욕심 같은 거 그런 것들이 계속 남아있으면서 하나님 것과 제 개인적인 어떤 희망, 소망 이런 것들이 같이 가고 있었던 상황임에도 불구하고 저는 그런대로 제가 하나님께 그래도 괜찮은 믿음의 소유자다 그렇게 이제 생각하고 정말 하나님에 대해서 전적으로 알지 못하고 피상적으로 알면서 영생을 소유하고 있었다라고 그렇게 믿어왔던 단계인데, 이제 제가 저도 어떤 저희 가정의 어떤 고통이나 고난 이런 걸 통해서 하나님 말씀 연구를 이제 계속 하게 됐었는데, 말씀 연구를 하면서 제가 그동안 살아왔던 삶이 전적으로 의로운 삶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런 불법적인 것들이 제 안에 많이 있었구나. 그런 이제 회개를, 그런 잘못된 저의 삶을 들여다보게 해주시고 그거에 대해서 전적으로 이제 회개를 하게 되면서 의로운 삶에 대한 소원이 마음속에 그때부터 매일매일 생겨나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그럴 때마다 이제 말씀 연구를 더 하게 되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주신 그 의로운 삶으로 가고 싶은 마음의 소원이 더 강하게 일어나고요. 또 그러면서 제 영혼은 더 평안함과 또 위로함과 또 그 하나님의 사랑이 더 크게 제가 깨달을 수 있는 그런 시간들이 됐었고, 또 하나님의 말씀이 그전에는 피상적으로 들렸고 그거에 대한 어떠한 능력도 나타나지 않았는데 이제는 아주 크진 않지만 그런 하나님의 말씀의 그 힘이라든가 그런 능력, 저의 삶을 바꾸고 또 저의 가족의 삶을 바꾸는 그런 능력들을 제가 깨달으면서 아, 이것이 바로 거듭난 자의 삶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그래서 바로 마음의 소원이 하나님, 완전히 하나님 것이 아니었더라도 세상적인 게 어떻게든 이렇게 섞여 있는 것은 진짜 거듭남이 아니고 완전히 100% 순종하면서 참회가 이루어지고 마음의 소원이 바뀌는 것. 결국 우리의 모든 희망과 소망이 하나님께로 가는 그런 삶이 거듭난 삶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면서 히브리서 1장 8절에 의를 사랑하고 불법을 미워하니 내가 너의 머리에 기름을 붓겠다는 그 말씀이 제 마음속에 새겨졌던 경험이 있어요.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분명히 주님을 만난 건 사실인데 죄를 승리하지 못하는 부분이에요. 이게 굉장히 힘든 부분이거든요. 왜냐하면 성경에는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그 상태를 거듭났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죄를 승리가 온전하게 안 되는 거예요. 거의 죄를 안 짓거든요. 근데 내적으로 이 죄에 대한 갈등이 있잖아요. 욕심, 시기, 미움 이런 게 올라오면 이걸 어떻게 처리하는지를 알아야 되는데 그렇게 알려주는 데가 없어요. 그렇게 살고 싶지 않아서도 아닌데.
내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는 것은 너의 말과 행동과 생각으로 나의 성품을 거룩하게 드러내는 것을 말하는 것이란다. 내가 먼저 네 마음을 주관하게 해다오. 내가 하는 말들, 집에서 가족들을 대하는 태도, 급한 성격, 내가 즐겨보는 것들, 돈 쓰는 문제들을 포함한 너의 모든 것을 내가 돕게 해다오. 난 내가 나의 뜻이 이루어지기를 바란다고 기도하는 걸 들었는데 정말 그렇게 되려면 너의 뜻과 의지로 나만 선택하고 따라와야 한단다. 저의 모든 것을 주관하실 수 있게 해드리고 싶어서 이렇게 적어놨던, 일하면서 생활하는 부분들에 있어서 약간 제가 생각할 때는 엄청 게으른 그런 모습들이 있어요. 제 안에. 정말 내가 믿고 있는 사람인가? 내가 정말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가? 분명히 저의 이런 행동들이나 나타나는 것들을 봤을 때 믿는 사람인데 내가 정말 가슴 깊이 하나님을 믿고 있고 그분을 정말 사랑하고 있는가? 하나의 이론적으로 하나님을 인정하고 되어지는 모든 것들 속에도 하나님을 인정하지만 제가 정말 마음으로 하나님을 영접하고 그분을 나의 구세주로 인정을 하고 있는가? 형제 자매님들의 이야기를 들으면서 제가 느꼈던 건, 아, 똑같구나, 이거는. 그러니까 구원을 위해서 하나님께서 준비하신 그 모든 단계는 어른이나 아이나 할 것 없이 다 똑같이 단계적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이끄시는구나. 그래서 더 또 희망을 더 가지게 됐고, 정말 우리는 연약한 사람들이구나. 그래서 정말 우리한테는 예수님밖에 없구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laughs> 함께 교제할 수 있다는 것도 그렇고, 정말 세상에서 만날 수 없는 그냥 일반적으로 그냥 세상을 살면서는 결코 경험할 수 없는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가는 과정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준비하신 이런 은혜의 시간들을 경험할 수 있다는 게 너무 큰 축복인 것 같아서.
그대의 생각과 그대의 마음과 그대의 애정은 그대는 억제할 수 없다. 그 말씀을 보는데 아, 정말 그렇다. 왜냐면 제가 많이 알고 있는 말씀이지만 낙심할 때가 있어요. 왜냐면 내 가운데 내 안에 투쟁이 있거든요. 내가 원하지 않는데 드는 나쁜 추측과 다른 사람을 향한 비난의 정신과 판단하는 마음과, 저는 이것이 좀 많이 강한 것 같아요. 제가 그동안 너무 그렇게 살아와서 그런. 제가 한번 연구소에서 그런 얘기 한 적이 있어요. 아, 하나님, 내가 하나님 사랑하고 하나님 뜻대로 살기 원하는데 그냥 한번 싹 바꿔주셔서 그냥 거룩하게 딱 만들어주시면 내가 얼마나 좋겠냐. 그냥 내가 하나님 뜻대로 막 살 텐데 힘내서 막 열심히 하고 막 이렇게 그렇게 할 텐데 왜 안 해주시는지 모르겠다고 이런 얘기 한 적이 있는데, 하나님께서 우리가 원하시는 것을, 우리가 구하는 것을 그렇게 지체시키는 이유는 우리의 악함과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함을 더 절실히 간구하게 하기를 위함이라고. 아, 그렇구나. 우리가 우리의 동기와 생각을 억제할 수 없지만 우리의 의지를 하나님 편에 둘 수 있잖아요. 이게 우리의 힘이고 또 우리가 그렇게 해야 마땅하잖아요. 바로 하나님, 저는 진짜 저 스스로 제 생각을 통제할 수 없고 이런 생각하지 않을 수 없어요. 하나님, 그러나 제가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기 원하고 제 의지를 하나님께 바칩니다. 이 기도를 계속해요. 유혹이 들 때마다. 반복되다 보면 어느 순간에는 내가 의지하지 않으면 안 됐던 유혹들이 아예 들지가 않는 그런 경험을 했어요. 그래서 아, 정말 이렇구나. 이렇게 나의 품성이 자라나는 거구나. 이런 생각을 했을 때 너무 기쁘고, 처음에는 내가 빨리 되지 않는 것 때문에 너무 낙심되고 나의 모습 때문에 괴롭고 막 하나님께 매달리고 이랬는데, 정말 그런 것 같아요. 그런 나의 악함과 그런 더러운 모습들이 점점 보일수록 더 나의 마음이 <laughs> 하나님을 찾게 되고, 겸비하게 되고 내 마음이 하나님께 매달릴 수밖에 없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하나님 은혜다. 정말 내가 온전한 같이 너희도 온전하라. 이 말씀이 일종의 약속이래요. 그러니까 약속이란 것은 우리에게 허락하신 말씀이잖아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과 같이 온전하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래요. 그것이 우리 자녀들에게 바라는 이상이고 우리가 도달해야 할 목표고.
그렇기 때문에 그것이 약속이기 때문에 나는 그냥 믿음으로 그렇게 될 것이라 확신하고 그 믿음으로 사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것을 그렇게 나를 이끄실 거라 확신하고 매일매일 정말 주님의 약속을 의지해서 기쁘게 살아가는 그런 하나님 보시기에 너무나 예쁘고 사랑스러운 그런 자녀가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